안나야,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
어, 팔짱 끼고.
아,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
괜찮다.
어? 눈 감고 있는 거지.
눈 감고 기억 스캔 하셔야
그래서
네.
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지금 동백이 좋아한다. 괜찮다. 어, 괜찮다. 동백이. 야, 그거에 그거. 그 갓 초콜릿 있잖아.
아, 이렇게
<laughs>
막 하다 아이 이런 거 해야 되나? 네.
이런 거 하면 안 되나?
저도 원래 이거 하는데 혹시나 방해되실까 봐.
괜찮다.
해라 해라 하고 싶은 거.
두 분은 이따가 할 때 반응.
아니, 요거 쓰면 되겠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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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면 되겠네. 우리 반응.
야, 이거 이걸로 그냥.
열심히 했습니다.
와, 진짜 엄청난 연기였습니다.
일단 나가.
어디 좀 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네.
잠깐만. 시간 뭐. 이거 원래 삼 단계로 오르는 건데.
그래서 이렇게 올라갈게요.
아하. 걸으면 안 돼. 더 뛰어서 나가서 저기 방 보자.
아, 할 때랑 마지막에 나갈 때요?
아.
잠깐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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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렇게 해요?
살짝 밀려, 밀리는 거 봤어요? <laughs> 구두가 밀렸어. 이렇게 하면서 구두가 이렇게 싹 밀리니까 이 연기에 집중이 안 돼.
어, 어. 어, 어, 어. 그러면
테이프 한 번만 더 붙이고 갈게요.
우린 계단 갈게.
방으로 와요.
어, 미안 누나. 미안. 미안.
다시 한 번.
왔어요.
아, 미안 미안. 죄송합니다.
너 지나갔구나.
죽어 마땅한 자들에게 집행을 내는. 네, 네, 다시 할게요. 이거 누가 저 긴장했나 봐. 죄송해요.
괜찮습니다.
아니, 저는 안 헷갈려요. <laughs> 시청자들이 헷갈릴까 봐. <laughs> 진짜 그냥 할게요. 대대적으로 집행을 홍보하려 했던.
네, 방금 게 맞는 것 같아요. 살인을 계속 살인을 계속 알리려 했던.
아, 됐어요? 해결됐나요? 해결됐어? 오케이 오케이. 해결. 자, 찍읍시다. 어.
미안해. 집중해서 할게. 그 끔찍한 광경 하나하나 다 눈에 담아서 다 기억하려고 그렇게 만든 기록이 다 있다고.
누군가의 인생이 꺾이는 순간 논리가 아닌 우연에서 오니까.
뭐야? 아, 이거 전에.
네, 한 번만 먼저.
따로 찍어도 되고.